샴푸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세요? 세정력이 강한 것, TV에서 광고하는 것, 마트에서 세일하는 것? 샴푸는 꼭 좋은 걸로 사용하세요. 우리가 걱정하는 식품 첨가물 같은 유해물질은 체내에서 분해되어 90% 이상 몸 밖으로 나가지만 샴푸, 바디워시 등은 마치 몸에서 씻겨 내려가는 것 같지만 내장, 뇌, 지방이 쌓이고 몸 밖으로 배출되는 양은 고작 10% 미만이라고 해요. 이렇게 피부를 통해 몸속으로 독이 들어가는 걸 경피독이라고 해요. 경피독은 피부로 스며들어 혈관, 림프선을 통해 체내에 쌓이게 되죠. 독성 물질은 손바닥을 통해서는 0.8배만 흡수되지만 두피를 통해서는 무려 3.5배 더 잘 흡수된다고 하니까 평생 쓰는 샴푸 좋은 걸로 사용하셔야 합니다. 로마는 미국 NOP 인증을 받은 유기농 알로에베라 잎즙이 로마 헤어케어류 전 제품의 70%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. 유기농 인증받은 성분들이 주요 성분이고 실리콘, sulfate, 파라벤 같은 독성 물질도 배제했기 때문에 아이가 있으시다면 아이와 함께 사용하시기에도 좋은 샴푸와 컨디셔너예요.